자, 정인격의 직업을 보겠습니다. 정인격. 자, 음, 여기에 지금 어, 아마 이분이 지금 제가 백민 선생님에서 가져온 내용 같은데요. 예, 맞네요. 백민 선생님 책인, 책에서 가져왔는데 이게 우리가 이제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한번 좀 우리가 생각하는, 물론 이제 나중에 책을 뭐 내용을 바꿀 수도 있고 하겠지만 현재는 이미 학문적인 뭐 이렇게 많이 <clears throat> 우리 사주 분야에서 명리학 분야에서 많이 이뤄놓으신 업적이기 때문에 한번 우리가 참고하는 의미에서 한번 따져보고 나중에 내용을 좀 가감하고 그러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인성은 우리가 이제 서두에서 이야기하면 인성은 나를 키워준다고 그랬어요. 자, 육체적으로 키워주는 것은 먹이를 주는 거죠. 먹이. 그러니까 어, 엄마가 나를 먹고 살게 해주는 거죠. 전부. 그렇죠? 그러니까 엄마한테 많은 것을 의지하고 있고 좀 어리광을 부릴 수도 있고 잘못하면 정신적으로 독립을 못하고 어머니 치마폭에 휘두르는 뭐다? 마마보이가 될 수도 있다고 했어요. 정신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자, 정신적으로는 뭐냐면 육체적으로는 그렇다 해서 정신적으로는 우리가 뭐다면 크려고 하면 뭐다? 정신적으로 커야 되겠죠. 그게 뭐죠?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공부라고 할 수 있죠. 공부. 공부를 해서 어떤 저기 그 증을 따거나 여기서 증을 따거나 국가로부터 어떤 관의, 관의인을 받아야겠죠. 관의인 도장을 받아야 되겠죠. 이게 전부 공부, 증, 학위 뭐 이런 게 다 해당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인성은 육체적으로 크는 것과 정신적으로 크는 것을 다 해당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걸 전제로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정인은 학문과 가장 인연이 깊다. 공부라고 그랬죠. 그래서 인성은 학문이다. 가장 인연이 깊다. 그러므로 어떤 분야든 학문성을 바탕으로 하는 직업을 갖게 되면 크게 성공할 수 있다. 무슨 격이? 정인이 그렇다는 거죠. 정인은 인자한 성, 정인의 인자한 성격은 뭐다? 교육자, 종교인으로서 적합한 체질이다. 근데 정인이 이제 교육자긴 한데 종교인도 되냐? 근데 우리가 이제 그, 예, 이제 격으로, 격으로 딸 때는 정인은 교육자나 종교인을 이야기하지만 또 우리가 오행으로 이야기할 때 화해 부분 이런 것도 교육도 들어가고 또 뭔가 하냐면 종교도 들어가요. 또는 뭐 상담 심리도 들어가고 그러잖아요. 화해, 오행의 성질로 봤을 때도 이 교육이라든가 종교의 성질은 화해의 성질이 강한데 우리가 지금 오행으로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이 격으로 가지고 이야기할 때 정인격은 뭐다? 올바른 인성이기 때문에, 올바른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다? <clears throat> 우리가 정교화된 과정에 있어서의 교육 과정을 통한 어떤 어, 정신적인 성장, 이거를 염두에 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관계된 게 뭐죠? 당연히 교육이겠죠. 그 다음에 정, 종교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정신적으로 성장하기 위한 거기 때문에 종교의 관련성을 이야기할 수 있겠죠. 우리가 이제 지식적인 측면으로는 교육 제도를 통해서 어, 지식을 얻겠지만 결국은 우리가 이제 인성교육 또는 뭐랄까 영혼, 심리적으로 뭔가 이게 안정을 추구하고 이런 걸 보다 종교적인 경향이 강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자, 정인격이 정관의 뿌리가 있으면, 자, 정인격은 뭐냐면 공부에다가 문에다가, 자, 정관이면 뭐죠? 관의 허가가, 허가가 있다는 거죠. 허가. 그러면은 남들이 알아줄 만한 공부가 되겠죠. 정인격이 정관의 뿌리가 있으면 어떻게 돼요? 대학자. 어떻게 돼요? 관생인이죠. 관, 관생인이죠. 그러니까 이 정인격이 정관의 뿌리가 있으면 어떻게 된다? 대학자, 문교계통의 학구적인 정치인, 학원장 등을 학원장 등 남을 교육하거나 지배하고 다스리는 수뇌부의 기질을 발휘하게 된다. 자, 관이라고 하는 것은 뭐죠? 우리가 남을 지배하는 거죠. 남을 지배하는 거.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인성은 뭐죠? 공부죠. 그러면 관과 인이 같이 있고 관이 인성의 뿌리가 되는 뭐다? 이거는 어 우리가 그 정치인 중에 교수 출신 뭐 여러 개 그 장관이라든가 뭐 국회의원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관적인 성질도 가지고 있는 인성이 되는 거죠. 관적인 성질을 가진 인성. 그래서 어, 수뇌부의 기질을 발휘하게 되고 어찌됐든 어, 대학자라든가 이런 어, 교육 관련된 관료가 될 수도 있겠죠. 자, 정인격이 편관의 뿌리가 깊으면, 편관은 우리가 뭐라고 했죠? 약간 무라고 그랬죠. 무. 문이 아니고 무라고 했어요. 군인, 경찰, 뭐 또는 검찰처럼 이렇게 힘을 쓰는, 힘을 쓰는 그런 거죠. 편관의 뿌리가 있으면 군인, 법관, 기술 분야의 고위직이 된다. 자, 인성이니까 이쪽 분야도 공부는 하겠죠. 고위직 또는 경영자로 영위한데 어쨌든 이 편관은 보다 약간 이 편관은 제어가 안 되면 사료라고 했죠. 잘 제어된 게 편관이에요. 관은 관인데 좀 편쪽, 편향된 관이라고 하죠. 그래서 군인, 경찰, 법관, 뭐 기술 분야 이런 쪽에 고위직 또는 경영자로 영리하게 어, 어, 일할 수 있다. 뭐 이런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정인격이 정관이나 편관의 뿌리가 없으면, 그냥 관이나 뿌리가 없으면 뭐예요? 이거는 어, 정부로부터, 관은 뭐죠? 정부로부터 또는 사회적으로, 인정을 못 받는 거죠. 그렇죠? 정관, 여러분들 저기 교육기관도 보면 문, 어, 교육부의 허가를 받고 어, 교육부로부터 여러 가지 증이 나오는 교육제도가 있고, 아니면은 어, 뭐 평생 교육이나 뭐 이런 것처럼 정규 과정이 아닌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게 다 이게 이제 편인이라고 하는 건데, 어쨌든 그 정인격이 정관이나 편관의 뿌리가 없으면 순수한 학문이나 예술 기술 분야로 진출함이 양호하다. 즉 남한테 인정받는, 이 관이라고 하는 것은 남한테 인정받는 거예요. 남한테 인정받는 거, 어떤 다른 사람 또는 국가로부터 어떤 조직으로부터 인정받지 않는 학문이라고 하는 거니까 뭐예요 이거는? 순수한 학문이나 예술 기술 분야로 진출함이 탁월하다. 옛날에 우리 명리학도 어떻게 보면 관이나 편관과는 관계없죠. 약간 편인적 학문이에요. 우리 정, 이 명리학도. 그렇죠? 그 다음에 어, 활인업, 사람을 살리는 뭐 하고, 침술로 유명하신 분 있잖아요. 구, 조, 누구더라? 돌아가신 분, 어, 그런 분 다 이게 뭐죠? 정규 과정에서는 어, 인정을 못 받은 그런 어떤 분야죠. 그렇지만 이런 것은 또 나름대로 역할이 있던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감안을 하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돼요. 어찌됐든 정인이라고 하는 것은 인정받는 올바른 거잖아. 올바른 어, 학문이다. 그러니까 올바, 올바른다는 것은 그게 가치적으로 옳고 나쁨의 차이가 아니라 그게 규, 어, 규정에 제도화된, 체계화된 그러한 교육제도 내에 있는 공부냐 그 말이죠. 우리 명리학은 지금 그 체계화된 교육제도의 영역에 들어섰다고 할 수 있죠. 우리가 이제 좀 지나가듯이 이야기하면 어, 천, 지, 인이죠. 그래서 천은 뭐예요? 천문학이죠. 천문학. 그래서 천문학은 정규 과정으로 다 잘 잡았잖아요. 그렇죠? 지리는 뭐죠? 지리학. 근데 이제 우리가 말하는 지리학은 서양의 지리학과 동양에서 말하는 풍수의 개념은 약간 차이가 있죠. 그렇죠? 그 차이가 있지만 이 풍수적인 요소를 가미한 지리학을 도입하신 분이 어 옛날에 서울대 지리학과 최창주 교수님이 있었죠. 그 다음에 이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말하면 이 명리학, 명리학이잖아요. 이게 지금 천, 천은 학교 정규과정 대학교에, 대학교에서 천문학으로 나왔고, 지리는 지리학도 있어요. 근데 풍수가 전혀 그런 질문은 아니어도 그래도 약간 어, 이런 개념이 어, 가미되어 있고, 사람에 관한 명리학은 최근에, 최근에 어, 사이버 대학이라든가 그 다음에 일부, 일부 오프라인 대학에서 어, 저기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점차적으로 이 천지인에 관한 여러 가지의 그러한 학문도 어, 이게 어, 정규적, 정규 과정으로 이제 편입되고 있다. 이게 편인 학문이라고 할 수 있어요. 편인 학문. 어, 그러니까 편이라고 하는 것은 이 이제 이 관적인 부분이 약했던 거죠. 그런데 어쨌든 이 관의, 이 관과 관계없는 음, 그 학문이었던 이 명리학이 점차적으로 이 관의 테두리 내에 들어오고 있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죠. 자, 정인격이 양호하지 못할 때는 기술, 문화, 교육, 예술 등의 분야에서 봉급 생활이 좋다.
봉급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이거는 뭐 좀 다른 개념인데요. 자, 정재가 있고 편재가 있죠. 그러면 이 봉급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올바른 재물이에요. 올바른 재물이라는 것은 따박따박 돈이 들어오는 거죠. 이게 봉급생활은 정재적인 성향이 강하다. 편재는 뭐다? 사업가, 횡재 이런 거죠. 그래서 봉급생활은 여가고 이, 어, 이 정인격하고 관계가 없는 것 같고, 어쨌든 이 정인격의 대표적인 건 우리가 이제 선생님들 생각하시면 돼요. 선생님들. 그분들은 어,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답답한 부분도 있죠. 음, 그렇지만 어, 그분들이 이 정인격, 어, 정인격의 어, 전형적인 모습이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리고 양호하지 못할 때는 기술, 문화, 교육, 예술 등에서 봉급종이, 봉급생활이 좋다. 양호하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은 뭔가 불안정한 거 있죠. 자, 정인격이 다른 곳에서 편인과 겹쳐 있으면, 자, 정인은 아까 말하면 제도화된 공부라고 하면 편인은 뭐다? 제도화된 공부, 공부라기보다는 약간 음지 학문 또는 어, 비공인된 뭐 정규 과정에 들어오지 못한 학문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정인과 편인 두 개가 있으면은 이 업무, 이, 이쪽과 이쪽과 이렇게 두 개가 다 인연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정인격이 다른 곳에 편인과 겹쳐 있으면 두 가지 업무를 보게 되고, 정인과 양인이 동주에 있고 관성이 명조에 있으면 관계로 진출하여 고위직에 오를 수 있다. 자, 정인은 뭐죠? 증이라고 할 수 있고요. 올바른 교육이고, 양인은 뭐예요? 굉장히 파워예요. 힘이 세죠. 양인이면. 거기고, 관성이 뭐죠? 관성이 명조에 있으면 뭐다? 이거는 어, 정부로부터, 국가로부터 허가를 받는 거잖아요. 그럼 증도 있고 힘도 있고 어, 국가로부터 허가도 받았으면 어떻게 돼요? 관계로 진출해서 고위직에 오를 수 있겠죠. 고위직에 올라야 어, 뭐죠? 관성이 있게 되고 어, 증도 어, 여기 증도 있게 되고 힘도 있고 힘도 있게 될 수 있겠죠. 자, 정인이 십이운성의 묘지에 봉하면, 묘지에 봉하면, 묘지에 만나면 그 말이죠. 정인이 십이운성의 묘지에 봉하면 종교인이 될 가능성이 많고, 정인이 화개와 동주하면 종교인이나 예술인으로서 명성을 얻는다. 화개는 그냥 우리가 화려함, 그렇죠. 화려함. 그럼 뭐다? 예술이겠죠. 예술. 예술인으로서 어, 화개살. 약간 화개살은 뭐냐면 정신적인 거, 정신적인 거. 음. 그래서 이제 나중에 실사에서 나오겠지만 이 화개살은 약간 정신적인 거다. 화려함 이런 거를 의미하면 되고, 그다음 묘지에 봉하면 뭐예요? 사람이 죽고 사는 문제죠. 그렇죠? 묘지는 쉽게 이야기해서 어, 우리가 이제 석가모니도 그렇지만 이 죽음에 관한 여러 가지 문제 이런 거에서 고민해서 시작해서 종교인이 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묘지에 임한 봉하면 이거보다 종교인이 될 가능성이 크다. 십이운성이, 아니, 정인이 십이운성의 묘지에 어, 묘지가 해당되면 그 말이죠. 음, 제 걸 한번 봐야 되겠네요. 어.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십이운성에서 크게 어, 절, 절, 태, 양생, 양생, 욕, 대, 절, 절태, 양생, 욕대, 그 다음에 녹, 아, 아, 다 지우죠. 아유. 절태, 양생, 욕대, 그 다음에 노광, 쇠병, 사묘. 그렇죠? 그러니까 요 묘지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묘지에 이 여기에 이제 우리가 십이운성을 봤을 때 묘지에 이르게 되면 그것이 어, 종교인이 될 가능성이 많다라고 하는 거죠. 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억지로 두드려, 두드려 외우면 묘지는 뭐예요? 죽음이죠. 사에 관한 거죠. 죽음인 거죠. 그래서 죽, 죽고 무덤에 묻히면 뭐다? 이 정신적인 거. 그 사람이 살고 문제에 대한 여러 가지 고민이 많은 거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종교적인 종교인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화개는 이게 빛날 화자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예술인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종교인이나 예술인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정인격의 직업을 보겠는데, 정인격은 그냥 우리가 제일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게 선생님, 선생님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선생님. 거기에 이제 편관이 좀 어떻게 작용을 하냐, 뭐 여러 가지 이제 관의 작용이 있냐 없냐 그런 걸 하는데, 관, 정관과 정인이 있으면은 대학자가 될 수 있겠죠. 그렇죠? 정관과 아니 그러니까 인, 어, 정인과 편관이 있으면 어떻게 되죠? 약간 어, 비 약간 그 정규 어, 정규 정관이 아닌 다른 쪽 분야 뭐 이렇게 이야기하셨겠죠. 이렇게 정리하면 되고, 그 다음에 학문도 정인은 이제 우리가 커리큘럼, 대학에서 커리큘럼화 되어 있는 그런 걸로 보면 되고, 편인은 편인은 약간 어, 제도권에서 무시되고 있는 또는 제도권에 들어오지 못하는 학문의 영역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우리 명리학도 편인의 학문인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그런데 최근에 이게 이제 제도화된 시스템으로 들어오고 있는 것 같고, 예컨대 옛날에는 뭐 기술적으로 생각했던 뭐 뷰티라든가 이런 거 다 어떻게 보면 이거 편인적인 학문이죠. 테크닉, 기술에 관한 것들은. 그런데 이게 이제 점차적으로 어 이제 에이아이라든가 앞으로 이런 어 에이아이라든가 이렇게 들어오면 사람이 옛날에는 우대받던 그런 어 직종들이 다 뭐가 돼요? 에이아이가 대체가 되고, 사람, 그동안 이제 좀 이렇게 덜 관심을 받던 그런 분야가 에이아이가 대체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이제 더 앞으로 편인의 그러한 아, 학문들이 앞으로 더 각광을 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 명리학도 마찬가지죠.
이게 오랫동안 지금 이게 살아남은 이유가 뭘까라고 생각을 하면 이 사람의 어떤 불안한 심리, 그렇죠? 종교도 마찬가지고 현대 사회에 와서 과학의 시대에도 종교가 어, 없어지진 않죠. 어떤 사람에게 종교적인 성향이 더 강해지면 강해지지 그게 약해지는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어떤 정신적인 그러한 부분에 관련된 십성이 우리 어, 인성격, 특히 정인격과 이 편인격의 그 차이는 있긴 하지만 그래도 어, 우리가 정신적인 것과는 이런 것 관련해서는 인성격의 영향이 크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장황하게 설명했는데 이런 부분들 좀 생각을 해보시라고, 그래서 우리가 인성격에서 뭘 다루는지 이런 거를 생각해 보시라고 좀 장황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